예, 안녕하십니까. 케이티엘의 윤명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심층강화학습 인공지능을 활용한 공조제품 제어라는 기술 이전 관련 내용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한국산업기술시험원 기관은 산업기술혁신촉진법에 의해서 설립된 주로 시험평가 및 인증, 제품에 대한 인증을 담당하고 있는 어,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공공기관이 되겠습니다. 발명자 소개고요. 저희 케이티엘이 이십 년서부터 어, 기반구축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오늘 발표할 내용은 스마트 에이치백 공기조화 기술 실증 지원 사업에서 도출된 어, 특허 기술 관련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 년도에 도출된 기반구축 사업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 저희, 저희 본부에서 뭐 스마트 에이치백 기반구축이라든가 자율주행차 기반구축 관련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에이치백이 뭔지 좀 개념적으로 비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자동차 쪽 얘기는 뭐 잘 아실 테지만 에이치백 쪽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 삼십 년 전에는 이제 고속주행, 정속주행 시험 환경에서 연비를 측정을 해왔고요. 근래 뭐 십 년 전서, 십 년, 이십 년 전서부터에는 이제 실제 도심 환경에서의 복합 연비 측정이 중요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아시는 바와 같이 하이브리드 자동차 같은 이제 기술 개발과 또 실제적인 도심 환경에서의 연비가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런 기반 구축, 어떻게 테스트를 할까에 대한 기반 구축이 이루어져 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자율주행차의 도래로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그런 자율주행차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이제 테스트 기반을 어, 정부 차원에서 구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대응을 해서 비교를 해드렸는데, 네, 에이치백이라면은 뭐 공기조화 냉난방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서는 이제 풀부하 정속도 제품군에 대해서 일정한 부하, 어, 아웃풋 상황에서 이제 테스트, 성능 테스트를 해왔고요. 기존에, 어, 이천 년대에서부터는 이제 대기업 위주로 인버터 제품이 출현하면서부터 부분부하 계절별 시험을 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또한 최근에 에이아이 아이오티 알고리즘 바탕으로 해서 그 결합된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결합된 그런 스마트 에이치브이에이씨 제품은 어떻게 실증을 해야 되냐, 어, 고민이 많습니다. 학계나 연구소에서 고민이 많고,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이제 새롭게 출현하는 제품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기반 구축을 하고 관련 특허 기술이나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내용이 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고요. 장비 구축을 하게 됩니다. 장비라 하면은 이제 기존의 정적인 환경을 구현할 수 있는 장비가 아니라 동적으로 계절별, 시간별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현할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음성인식 기능을 평가할 수 있는 장비나 비전인식, 어, 평가할 수 있는 장비 구축을 하고요. 또 기업을 위해서 이, 이 특허 기술 이전이라든가 시험평가 기술 지원, 또 공동연구개발 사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주관기관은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이고 참여기관은 홍익대, 연대, 냉동공조산업협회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저 알파고 내용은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에 이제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하고 이제 대결이 있었고요. 알파고 있기 전에 사실 알파고 기술 이전에는 지금 잘 아시다시피 이런 breakout 게임, 벽돌 깨기 게임인데, 벽돌 깨기 게임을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그 딥러닝 알고리즘 활용해서 보시면 이 공을 쏙 집어넣죠. 이게 이제 장시간의 뭐 학습을 통해서 이제 최적의 그런 경로를 음, 알아서 이제 학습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요게 발전해서 알파고가 된 거고, 알파고의 딥러닝 알고리즘을 딥러닝 쪽에서도 이제 심층 강화학습 알고리즘이라 하는데요. 그런 알고리즘을 로봇팔, 로봇팔 제어하는데도 이렇게 구글, 요건 이제 구글사에서 이제 이미지 출처고요. 그래서 이런 딥러닝 알고리즘을 어떻게 에이치브이에이씨 쪽에 접목을 할까, 냉난방 쪽에 접목을 할까가 이제 저희 기반 구축 단계에서의 어, 주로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뭐 티비 보시면은 아까 알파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그 인공신경망 복잡하게 얽히 설켜 있는데, 저희가, 저희가 에이치브이에이씨 실증을 함에 있어서 그렇게 복잡한 시스템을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알파고 같은 경우에는 컴퓨, 컴퓨터 하에서 돌아가는 가상 환경의 그런 환경이 되겠고요. 실제적으로 냉난방 공기조화 쪽에 어떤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노드가 많아지고 아웃풋 노드가 많아지고 인풋 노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노이즈, 실제 환경에서의 노이즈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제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행적으로 특허 출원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변수들만 입력 변수로 넣어봤고, 또 아웃풋 변수로는 간단하게 뭐 온도, 여기 보시는 온도인데요. 이십일 도 노드, 뭐 이십육 도로 출력해라, 삼십일 도 출력해라, 이런 세 가지 경우로 이렇게 제어를 해봤는데, 좀 효과, 좀 이따 결, 결과 보시겠지만 이제 효과적인 그런 제어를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정용 에어컨 리모컨 신호, 리모컨 가지고 제어를 해본 겁니다. 그 가정에 여러분 사용하시는 에어컨 가지고 이제 뭐 온도 이십일 도, 이십육 도, 삼십일 도로 제어를 해본 거고요. 근데 요런 학습을 함에 있어서는 가정에서는 현재 할 수가 없죠. 왜냐면은 그 학습을 함에 있어서는 결국에 온습도라는 어떤 외기 환경 조건이나 내부 환경 조건이 중요한데, 다양한 환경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일 년 내내 학습을 해야 되나, 기다려야 되냐, 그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기반 구축의 목표는 그런 다양한 환경을 실험실 조건에서 구현해서 제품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학습하는 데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는 경우에 이제 다른 논문의 내용인데요. 인풋도 이제 세 가지 노드로 했고, 아웃풋 같은 경우에는 뭐 공조 쪽에서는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공조 쪽 냉난방에서 가장 중요한 그 component 중에 컴프레서 압축기, 냉매 압축기가 있고요. 또 이브이라고 팽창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컴프레서나 이브이 뭐 영, 영, 영 퍼센트에서부터 백 퍼센트까지 쭉 뭐 노드로 이제 할 수도 있고, 뭐 컴프레서도 마찬가지로 영 헤르츠에서부터 뭐 천이백, 천육백 헤르츠까지 구현하게 되면 이 학습 시간이 오래 걸리고 노이즈를 타게 되기 때문에 최소화하기 위해서 증감에 대한 아웃풋을 이제 설정을 하고 연구를 하였습니다. 예, 보시는 그림은 실제 저희가 특허 출원하고 논문 같이 공동 연구를 한 작업인데요. 여기 왼쪽 하단에 보시는 제품은 이제 항온항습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이런 제품 하드웨어는 물론 저희 기관에서 만들지는 않고 공동 연구를 수행하는 에이치백 제조사에서 이제 관심 있어 하셔가지고요. 에이아이 접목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면 이제 이런 제품을 같이 어떻게 에이아이 접목을 할까 이제 서로 의견이 맞으면은 이제 저희가 기술 이전 계약을 맺고 통상 실시권 이전 계약을 맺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한 좀 이따 뒷부분에 이제 열 개 정도의 특허 그 소개 정리를 해놨는데, 그런 열 개 특허는 티알엘 한 삼 단계, 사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저희가 뭐 완전 완제품으로 개발한 특허는 아니고요. 그러니까는 기술 정립 개념에서의 삼, 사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업체하고 그러니까 공동 연구를 하는 단계고, 특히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원은 물론 저희가 출원은 저희 특허권을 가지고 있고 이 업체는 통상실시권 허여를 받아갔지만은 공동 연구를 같이 일, 이 년 수행하시면서 독자적인 아이디어가 또 생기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 기업 나름대로의 에이아이 접목 독자적인 생각을 가지고 독자 추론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작업을 저희가 어, 저희 시험 장비를 통해서 에이아이 학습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해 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라즈베리 파이라고 소형 컴퓨터 칩셋이 되겠습니다. 시중에서 한 삼만 원이나 사만 원 정도 이제 구입을 해서 어, 요게 이제 에이아이 그 파이썬 알고리즘을 심게 되죠. 그래서 뭐 어떤 특수한 효과들, 저희가 원하고자 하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아까 기반 구축 내용입니다. 동적 환경 실증 기반 구축 내용이고요. 온습도 조건을 하루 뭐 profile을 줘가지고 아니면 월별 profile, 계절별 profile을 줘서 예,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요. 또 데이터, 뭐 음성인식 데이터라든가 위치 데이터 뭐 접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요즘 미세먼지 이슈가 많기 때문에 미세먼지도 저희가 실증 환경, 시뮬레이션 환경으로서 시뮬레이션 환경으로 구현을 할 수 있고요. 기술 특장점입니다. 뭐 사람, 이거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설명을 해드리면 결론은, 결론은 사람이 제어하는 것보다 아까 보여드린 그 에이엔엔 인공신경망으로 학습할 때 더 얘가 기계적으로 잘 찾아내더라. 이, 이 소비 전력 비교를 한 건데요. 사람은 그러니까는 영 점 오 시간까지는 집에 머물다가 영 점 이 이후에 이제 외출 시간 동안에 과연 그 세 가지 온도 조건 중에 어떤 온도를 컨트롤하는 게 좋은가요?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인 경우에는 껐다가 도착, 마지막 도착 근방에서 이제 제품을 다시 켜는데, 얘는 에이아이 학습은 뭐 에피소드 막 사십이까지 진행을 한 결과 결론이 얘는 그냥 계속 켜놓는 게 더 소비 전력이 <laughs> 줄어들더라. 이 끄지 마라. <laughs> 그런 이제 에이아이 결과를 얻어낸 거고요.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케이스로서 각 component 컴프레서 이이브이를 이 점들이 하나의 이제 제어, 순간순간 제어한 겁니다. 컴프레서하고 이이브이 동시에 제어한 거는 아니고요. 교본적으로 아까 이제 플러스 컴, 마이너스 컴, 플러스 이브이, 마이너스 이브이 그런 네 가지 아웃풋 노드를 번갈아 가면서 얘가 시간 열 시간까지는 얘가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헤매다가 열 시간 이후에는 이제 이런 수렴 어떤 맥시멈 효율, 저는 효율을 기준으로 봤는데요. 이이알 효율 값이 맥시멈이 되는 포인트, component 제어 값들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찾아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세 번째 경우인데 이제 피아이디 제어를 하는 경우보다 딥러닝 알고리즘을 써서 하는 경우가 그 외부 교란에 대해서 상당히 강인한 제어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학습하고 뭐 열여섯 시간 이후에는 여기 이십육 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도 사이에 제어하는 그런 제어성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이건 시간이 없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특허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제품군은 뭐 가정용 에이치백부터 뭐 산업용 제품, 공조기 제품류들 아니면 단품류까지 어 뭐 아이디어만 있으시다면 공동연구 통해서 어 기술 획득을 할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허는 보시는 것 같이 아홉 건 특허 확보를 하고 있고요. 관련 논문도 여러 건 있는데 이 중에 일부는 이제 중소기업하고 같이 어 공동연구로 도출한 특허 내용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어 다음, 다음 해까지, 내년까지 이제 기반구축과제 수행, 정비과제 수행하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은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허에 대해서 통상실시권으로 무료로 십 년간 어 허여해 드리는 그런 개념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